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아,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. 이제 가족들 맞이하려고 어, 분주하게 또 준비하실 분들은 많이 또 준비하실 텐데요. 어, 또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제 또 추석이기는 하지만 어, 또 남겨져 있는 또 우리 다육이들도 자식처럼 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어, 여러분에게 요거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저도 깜짝 놀랐는데 사실 올 가을이요, 여러분. 어, 굉장히 늦더위가 엄청 심하잖아요. 그리고 이제 뭐 너무 덥고 또 습도도 워낙 높다 보니까 이게 지금 월미인인데 이게 병에 걸린 게 아니고요. 이제 한여름에도 되게 잘 보냈던 월미인인데 이게 이제 가을이 되면서 햇빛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실내에 들어와 있어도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 햇빛으로 화상을 입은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단순히 화상만 입은 걸 떠나서 이게 이 표면에 화상과 더불어서 이게 약간 너무 그 훈짐이라고 하죠. 훈짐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게 안까지 약간 그 정말 썩어가는 느낌? 네, 물러진 느낌? 그죠? 이게 보세요. 정말 생장점이랑 너무 튼튼하거든요, 여러분. 이게. 근데 지금 여기 위로 까맣게 그을렸어요. 그을린 게 워낙 이제 그 덥고 훈짐이 강하다 보니까 이 안으로 물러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요즘에 어떤 이야기를 들었냐면 고구마 같은 거 음, 이렇게 수확을 했다가 이거 한낮에 조금만 이 가을 햇볕에 그냥 몇 시간만 놔둬도 이렇게 까맣게 타가지고요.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거를 보니까 이거 좀 보세요. 완전히 그냥 햇볕에 훈제가 됐네요. 요 아이들이. 와, 이 정도의 그 햇살의 뜨거움과, 예, 이 정도면 거의 뭐 계란 후라이도 있겠습니다. 예, 벌써 요게 그냥 병에 걸린 아이였다면 만지자마자 그냥 훅훅 떨어졌을 텐데 그게 아니죠. 생장점은 굉장히 건강하다는 뜻이거든요. 와, 다행히 요런 아이들은 뭐 죽은 건 아니에요. 대신에 뭐 회복할 수는 없습니다. 이런 입장들이 어, 떨어져 나갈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. 예, 아우 세상에. 이게 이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뜨거웠을까요? 그래서 어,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물러지거나 깍지벌레가 생기거나 요런 것들은 이제 한여름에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씩은 온도가 좀 떨어지고 있지만 그 대신 뭐냐? 햇살이 너무 뜨겁다. 지금은 한낮에 통풍을 위해서 창문을 열어주시는 것보다는 강한 햇빛을 차단을 해주셔야 이런 일이 없습니다. 이렇게 햇빛에 그을리고 완전히 그냥 타들어가는 게 꼭 밖에서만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밖에만큼 이렇게 그 바람길이 열리지 않은 상황에서 뜨거운 햇빛이 이렇게 들어올 때는 실내에서도 이렇게 되거든요. 오히려 한낮에는 뜨거운 햇빛이 들어오지 않도록 창문 닫아주시고 어, 창문에 어, 뭐 커튼이나 블라인드가 없는 분들은 신문지 같은 거 붙여가지고요. 너무 강한 햇살이 차라리 들어오지 못하도록, 통풍보다 더 신경 써야 될 게 이 강한 햇살. 이제 창문을 닫고 차라리 그냥 선풍기 같은 거 돌려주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지금 이제 이 가을 햇살에 그냥 이렇게 무작정 놔두시면 이게 실내 베란다 안에서도 강한 햇빛이 들어오는 부분에서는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요. 강한 햇살 꼭 그 블라인드나 커튼으로 가려주시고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창문에 네, 뭐 신문지 같은 거라도 붙여서 한 겹, 예, 한 겹 햇살을 조금 차단해 주시는 게 진짜 네, 중요할 것 같아요. 한낮에는 지금은 어, 이거는 뭐 통풍이 문제가 아닙니다. 예, 통풍이 문제가 아니에요. 제가 이제 올여름에 이렇게 좀 타들어가고 죽는 다육이들이 좀 많았었는데, 저는 이제 키우는 환경 자체가 제가 이렇게 생활을 하는 공간이 아니고 비어있는 그냥 제가 주택 사는데 주택 이 층 공간을 저는 이제 쓰지 않고 있거든요. 쓰지 않는 공간에서 저는 이제 다육이만 키우고 있는데, 그래서 어 이렇게 창문에 블라인드나 이런 그 커튼이 없거든요. 근데 오, 지금까지는 여름에 이렇게까지 다육이들이 까맣게 타거나 어 이렇게 그러지 않았는데, 올 여름은 어 진짜 바로 저는 이제 내년 여름 예, 위에서 커튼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블라인드 같은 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여러분, 제가 이제 그 여름 한 중 초반 중반에는 아 이게 약간 무름이 좀 온 건가 탄저병이 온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이게 가면 갈수록 이게 이제 너무 강한 햇살 거기에 약간 습기가 있는 훈짐 때문에 요런 현상들이 올해 유독 좀 많이 된 것 같아요. 이런 상태에서 완전히 잎장들이 툭툭툭 이제 떨어져 나갑니다. 이제 썩는 거죠. 예. 아, 또 이렇습니다, 여러분. 음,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 한낮에 햇빛 차단해 주시는 게 지금 이제 늦더위 피할 수 있는 또 다육이를 지키는 가장 예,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어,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아, 올해 저도 다육이들 많이 떠나 보냈어요. 정리할 거가 너무 많은데 저 추석 전에 다육이들 다 나가려고 했었거든요. 와, 근데 아, 추석 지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햇살이 너무 뜨겁고 이거는 뭐, 아, 해결 방법이 없네요. 음, 네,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여섯 시 내다육도 또 건강하게 다시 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